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7월달과 8월달에는 매일 새벽에 이사야와 그 다음에 시편 말씀을 함께 묵상했었습니다. 9월과 10월에는 갈라디아서와 출애굽기를 묵상하게 됩니다. 먼저 9월 중순까지 갈라디아서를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복된 새벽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쓴 목적은 바울 사도의 사도권을 부정하고 또한 율법을 통한 구원을 주장하는 유대인 교사들의 잘못된 주장을 제어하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믿음으로 인한 의의 구원이 주제를 이룬다는 점에서는 논리적으로 쓰여진 로마서와 비슷하지만 보다 전투적입니다. 또한 반율법주의를 표방한다는 점에서 히브리서와 비슷하지만 더 단호하게 쓰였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서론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이 갈라디아서를 집필한 동기와 또한 문안 인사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에 대해서 변론하는 게 있어서 매우 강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거짓 복음을 쫓기 시작한 갈라디아 교인들의 태도에 대해서도 준엄한 책망을 퍼붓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아멘. 여타 다른 서신에서와 같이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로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사도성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의 특징은 자신이 얻은 사도라는 직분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게 안수를 받아서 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에 의해서 얻게 된 것임을 만천하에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바울에 대해서 그의 사도성을 인정하지 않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사도라 함은, 그들이 생각할 때 사도라 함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사도들과 가룟 유다를 대신해 뽑힌 맛디아를 정통 사도라고 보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갑자기 자신들을 핍박하고 자신들을 잡아 가두고 자신들을 죽였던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메섹 도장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도가 되었다고 주장하니 아마 인정하고 싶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직계제자들에게 사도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리었던 바울에 의해서 이방인 교회들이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지만 여전히 그의 사도성에 대해서는 의심하고 인정하지 않으려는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대부분의 서신마다 처음 인사구절을 자신의 사도됨의 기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의 편지를 받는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문안하며 하나님의 권위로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축복하면서 은혜와 평강의 정확한 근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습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바울은 다른 서신서에서와 동일하게 성삼위 하나님께 오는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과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있기를 기원하면서 이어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4절 말씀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자신의 전생애를 바쳐 전한 복음의 핵심 진리를 간결하게 압축하여 서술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서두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강조한 것은 구원이 인간의 뜻이나 공로에 의하지 않고 인간의 행위에 의하지 않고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갈라디아 교인들의 잘못된 생각, 즉 믿음과 더불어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릇된 구원관을 지적하기 위해서 본 4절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이 악한 세대라는 표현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오는 세상, 저 세상, 후에 올 미래적인 요소를 가리키는 세상이 아니라 저주와 죄악과 사탄의 속박 아래에 있는 현재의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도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가 또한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전적인 은혜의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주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진리를 믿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공로로 인해서 구원받은 백성을 의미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예수님의 공로를 날마다 삶으로 영광을 돌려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집필 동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안에 이어서 본문에서 바울은 본서의 저작 동기, 즉 갈라디아 교회 내의 배교 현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배교 현상은 결국 이단 사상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이 무엇입니까? 시작인 같으나 끝이 다르다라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복음에 다른 것을 첨가하는 것이 바로 이단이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복음과 도덕생활, 복음과 기도생활, 복음과 행위와 같은 구원은 복음이면 되는 것인데 그것에 무엇인가를 추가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단 사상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요, 자연스럽게 도덕적인 생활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기도 생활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말씀 생활, 또한 선한 행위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지 복음 외에 다른 어떤 것을 해야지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 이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 교회는 복음 플러스 율법 생활, 율법 준수를 해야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유대교적 율법 교사들의 그들이 복음을 희석시키고 잘못된 가르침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들은 바울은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강력한 어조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 이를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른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상하게 여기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복음이 바로 복음 플러스 율법 준수와 또한 할례가 구원의 필수 조건이라고 말하는 그들의 말입니다. 이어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단호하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입니다. 다른 복음을 말하는 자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를 교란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며 교회를 분열케 하며 또한 은혜의 복음을 변질시키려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것, 바로 이 은혜 구원이 무엇인가를 첨가한다는 것은 그 은혜의 복음을 변화시키는 것이며 변하게 하는 것이며 또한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결국 나의 행위로 말미암는 행위 구원의 시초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율법주의자들의 사상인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8절 말씀을 통해 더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혜의 구원 외에 다른 구원을 전하는 자들, 설상 그들이 하늘에서 온 천사라고 하더라도 복음을 변질케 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이처럼 바울의 단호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왜곡시키며 교회를 분열과 혼란에 빠뜨리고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 자체를 헛된 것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보다 행위가 강조되게 될 경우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부질없는 것이 되고 십자가의 죽음은 헛된 죽음, 속된 말로 개죽음이 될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은 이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강력하게 너희에게 말한다. 우리가 받은 복음 외에 다른 말을 전하면 너희는 결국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만약 행위로 구원을 받게 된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인간들 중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한 명이라도 될까요? 아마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행위라고 하는 것도 사람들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으로 따져보면 한없이 부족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행위로 구원받게 하셨다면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진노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만 부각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또한 자유로울 사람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한없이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아무런 기준도 법규도 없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최소한의 기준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그 율법을 모두 다 잘 지킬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율법은 그저 우리 삶의 거울과 같이 율법에 비추어 우리의 행실이 잘 되었는지, 내가 잘 살고 있는지 잘못 살고 있는지 살펴보라고 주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율법이 참 많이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법, 정결법, 십계명 등. 만약 이런 것들에 따라서 심판과 저주가 주어진다면 우리는 모두 아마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여기에 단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는 내가 너를 그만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행위로는 저주를 받고 영원히 죽어야 하지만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내가 대신 죽을 거야. 너희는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고 율법, 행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었던 그 율법 교사들의 가르침이 잘못되었다고 심지어 저주라는 표현을 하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이어서 바울은 10절 말씀을 통해서 복음 사역자 및 성도의 참된 자세에 대해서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첫째, 복음 전파 사역은 그리스도에 대한 전적인 헌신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성도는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셋째, 참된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사로잡힐 때 가능케 된다라는 점을 바로 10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법환의 교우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은혜보다 행위를 더 부각하고 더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다른 이들을 보면서 신앙의 연수가 얼마나 되었는데 왜 저래? 성도라고 하면서 하루에 1시간은 기도해야지. 성도라면 1년에 적어도 성경 1독은 해야지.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들의 기준을 만들어갑니다. 스스로 율법을 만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자리 잡고 있는 이러한 율법주의의 마음들이 은혜의 복음을 왜곡시킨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십자가에 나 대신 달리신 예수님과 마주하고 순수한 은혜의 복음 앞에 바로 서길 원합니다. 그래서 거저 얻은 그 복음을 바르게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각자의 자리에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그의 서신서를 보면 계속해서 예수님의 은혜의 십자가 구원에 대해서, 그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랑의 메시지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있었던 율법주의자들로 인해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십자가 외에도 너희들은 이 율법을 지켜야 돼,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 가르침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안에도 여전히 그 율법들을 만들어내고 그 율법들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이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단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 이단들 앞에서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는 방법, 그 이단들 앞에서, 이단들의 유혹 앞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십자가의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날마다 그 은혜에 마주하는 복된 삶을 사시는 법환의 교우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게 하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율법주의의 마음들이 종종 자리를 잡습니다. 그 율법주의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복음을 왜곡시킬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율법주의적인 마음이 있다면 다시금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그 은혜를 마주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저 얻은 은혜의 복음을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 전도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